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실시하다 보면 조금 심심한 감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축구를 하자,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축구의 급제동 그리고 급방향 전환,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무릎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것입니다. 혼자 이렇게 달리는 것보다 축구가 훨씬 재밌어 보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건강관리는 재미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. 스프린트 인터벌은 십오 초간의 전력질주, 사십오 초간의 휴식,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